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본문은 가이사 아구스도가 호적을 명령하는 것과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나 예수 탄생 소식을 전하는 내용이지요. 오늘은 동일한 사건에 대한 인간적인 해석 그리고 신앙적 해석이 있음에 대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과 더불어 누가복음은 의사 누가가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예수와 교회에 관한 내용을 자세히 보고하고 있지요. 일종의 관공 보고서입니다. 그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도 그때를 비교적 정확하게 보고하기 위해 가이사 아구스도가 호적령을 언급하고 있고, 아, 호적령 내린 것을 언급하고 있고, 그 호적령에 따라 사람들이 고향으로 돌아가 호적 신고를 하게 되었음을 말해주고 있어요. 가이사 아구스도는 기원전 삼십일 년부터 주 십사 년까지 통치했던 로마의 첫 황제 옥타비아누스를 말합니다. 옥타비아누스의 통치기간은 전무후무한 평화와 번영의 기간이었어요. 이를 팍스 로마나라고 하지요. 가이사는 세금 징수를 위하여 이때 호구조사를 했던 것입니다. 도대체 갓 태어난 아기를 구유에 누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 해산날이 다 차오는데 도대체 아비와 어미가 해산 준비도 하지 않은 이유, 못한 이유, 해산하는 여인이 집이 아닌 곳에서 해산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이냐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 바로 이거예요. 호적 신고를 하러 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차원에서 생각하면 여유롭지 못한 요셉과 마리아가 호적하러 고향에 갔다가 도저히 어쩔 수 없이 마구간에서 해산하게 되었다고 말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우리는 이 가운데 개입하시고 설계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구간은 선택의 여지가 없는 빈민의 선택이 아니라 가장 낮고 천한 곳으로 임하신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것을요. 호적신고를 하기 위해 거주지를 떠났고 아이를 해산할 마땅한 곳이 없어 마구간에서 해산했다는 것은 사건에 대한 인간적인 해석이라고 한다면은 하늘 보좌를 버리고 가장 낮고 천한 곳으로 성육신하셨다는 것은 사건에 대한 신앙적 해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무수히 많은 사건들, 그리고 그 사건들로 인한 우리의 선택과 결정에 대한 해석도 인간적인 차원의 해석과 신앙적인 차원의 해석이 있습니다.
대체로 학교나 직장, 거주지를 결정하는 크고 중요한 일들을 두고 고민할 때에 인간적인 차원에서 그럴 수밖에 없는 지극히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결정에 따른 것, 신앙적인 고민 없이 진행된 일인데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의 이끄심과 인도였음을 깨닫게 되는 일들이 있잖아요. 마구간이 어쩔 수 없는 인간적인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신 섬세한 계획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되는 것처럼 말이지요. 왕궁을 선택하시고 호위무사들을 둘러놓으실 수 있었겠지만 그렇게 했다면 본문 후반부에 목자들이 경배하러 올 수 있었을까요? 마구간을 선택하셔서 짐승들을 둘러놓으시고 목자들을 초청하시고 목자들의 약속된 표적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그것은 하나님의 설계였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겨울, 지난 이태 동안의 코로나 상황, 그 가운데 우리가 처한 오늘의 현실, 또 성탄절과 연말 마지막 주일을 앞두고 온라인으로 전환하는 현실을 보면서 기도하게 되고 또한 기대하게 됩니다. 도대체 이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은 어떤 일들을 준비하시고 설계해 놓으신 걸까? 지금 당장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인간적이면서도 현실적인 계산과 고민에 따라 선택한 것 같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계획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성탄절과 마지막 주일을 온라인으로 전하는 것이 마음이 많이 아프지만은 하나님께서 섭리하셔서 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일을 이루기 위한 준비로 우리 모두 다, 다 그렇게 해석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